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때 고3 거 풀고 그러다 보면 그 세세한 계산이나 뭐 조금 어려운 거 이런 건 다 잘 맞추는데 그 기본이 되는 거를 굉장히 완전히 뼈대가 되는 거를 까먹거나 쉽지 않게 생각하거나 뭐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자, 전체 n이 있을 때 3으로 나누면 3의 배수가 나온다. 이게 이제 나머지 정리해 보면 이렇게 나오죠. 3n.
네.
3n 플러스 1. 3n 플러스 2. 그러면 이렇게 3n만 되더라도, 그죠?
네.
그런데 3n만 되면 n을 넣어서 1, 여기서 보면 4, 이렇게 숫자가 나오지만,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3의 배수는 n을 어떤 숫자를 넣더라도 3의 배수가 된다는 거예요. 요 나온 자체의 수가.
네.
그런 것처럼 통째로 뭐가 있으면 요거를 3으로 곱해준 것처럼 3으로 나눠주면 나눠 떨어지는 것들이 똑똑 나오잖아요.
네.
나누어 떨어지는 거는 3의 배수일 테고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 이거 3은 1, 1, 3분의 1이잖아요. 3분의 1이잖아요. 정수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은 거는 3의 배수가 아니겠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개수가 있으면 그 개수를 3으로 나눠줘서 나눠준 개수만큼, 짝만큼, 그죠?
네.
n이 3의 배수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것도 맞지만 여기에서 출발한 거라고.
음.
똑같이 이제 여기서 추가로 이렇게만 쓸 수 있느냐, 3n-1도 쓸 수 있고 3n-2도 쓸 수 있잖아요.
네.
3n-2. 근데 이 개수로 치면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해도 3의 배수 다 표현한 거고, 이렇게 해도 3의 배수 다 표현한 거고, 이렇게 해도 다 표현한 거죠.
네.
이게 전부 몇 개예요? 3개가 있어요.
음.
2의 배수는 몇 개가 있을 것 같아요? 2n하고 2n-1 짝수홀수 2n 플러스 1 여기다 2n-1 이건 몇 개가 있어요?
두 개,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두 개. 그럼 4의 배수는 몇 가지요?
네 개.
네 가지 표현 방식이.
음.
이해됐어요?
네.
그런 것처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응용돼서 이거는 곱해줬잖아요.
네.
곱해진 거 반대로 나눠주면 3의 배수 나온다라는 거예요.
음.
아, 그럼 됐어요?
네.
바탕이 돼 있는 거. 이거는 이제 본인이 여기까지 풀었는데 본인도 잘 풀었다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근데 뭐라고요? 간단한 계차 수열 시험 범위 아니에요?
네.
아, 그렇구나.
계차 수열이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아, 이게 이제 요렇게 0, 2, 6, 10이면 2, 4, 6이면 요거의 일반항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요거는 그거 요 BN의 일반항만 구했잖아요.
음.
계차 수열은 0, 2 더해서 2고 6을 만들려면 0, 2, 4 더해서 6이고 12 만들면 0, 2, 4, 6까지 더해서 12. 그러니까 이 밑에 걸 다 더해준다는 의미니까 시그마를 쓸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래서 A1 빼고 K는 1에서 n-1랑 끝나까지 이렇게 합을 해줘서 더해주면 요수가 나온다는 거지.
음, 네,
계차수의 원리가. 그러니까 이 밑에는 뭐라고요? 2항 두 번째 구할 거면 초항하고 이거 첫 항만 구하면 되고, 세 번째 구할 거면 초항 빼놓고 둘, 셋 거 구하는 거고 더하는 거고, 네 번째 구할 거면 초항 빼고 둘, 셋, 넷 더하 여기까지.
네,
그렇게 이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AN을 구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BN을 통해서 AN을 구해주는 걸 계차수열이라고 그러지.
음,
그러니까 여기에 시그마 K처럼 똑같이 되는 거지, 이렇게.
네,
그러니까 맞게 했는데 계차수열을 못 구한 것뿐이고, 이거는 이제 생각 잘했어요. 이거 무슨 얘기냐면 이제 루트 2라는 걸 사면 루트 2는 1.414거든요.
네,
근데 이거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중학생들도 이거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해서 원래는요, 여기가 1이면 1이죠.
네,
여기가 2일 때는, 여기가 2일 때는 루트 2예요. 이 밑에가.
네, 네,
y는 x제곱이라며. y는 x제곱. 여기가 4일 때가 여기가 2죠.
네,
다음에 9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규칙성으로 하면 1, 4, 또 9 뭐 있어요? 또 16, 25.
10,
칸으로 해봅시다. 칸으로. 그러면 이거 몇이야? 1, 여기는 뭐예요? 루트를 씌우면 2, 이건 3, 4, 여기는 5.
2, 3, 5,
여기 개수가 몇 개예요? 요 사이에는
정수.
1과 2 사이에 2, 3이니까 무리수 몇 개예요? 이거는 3개로 나눴죠.
네,
그래서 루트 3은 1.73이에요. 외웠어요?
네,
루트 4는 1.414죠?
네, 네,
루트 3은 1. 아, 여기서 거꾸로 했네. 천천히. 루트 2가 몇이라고요? 루트 2가 1.414, 1.414.
1.4,
그 다음에 루트 3은 1.732.
1.7,
근데 여기는요? 루트 5는
음,
5, 6, 7, 8 하면 몇 개 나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나눴죠?
네,
대개 0.1씩 차이예요.
음,
여기는 뭐라고요? 보통 0.2 정도씩 차이. 9에서 16이면 몇 개 차이예요?
음, 16개? 아닌데?
16 빼기 9 더하기 1 하는 거 아니야?
아,
16에서 9 그래서 1에서 3에서 차이는 뭐야? 3 빼기 1이니까 하나, 두 개 차이네 그냥.
네.
아, 2, 3, 그죠? 3에서 1 빼면 두 개 차이 맞죠?
네.
16에서 9 빼면 몇이에요? 7개네요, 여기.
네.
여기는 7개를 1로 나누는 거야.
음,
여기는 몇 개 차이예요? 25에서 개?
9개.
9개를 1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루트 16 말고 루트 17은 몇이에요? 4점 몇이야 돼?
네.
4.11 이 정도.
음, 네.
근사치 나와요? 점점.
네.
그러니까 이걸 한 번쯤 생각을 해보면 루트 뭐가 나오잖아요, 숫자가. 그래서 충분히 계산할 수 있는데 또 더구나 루트 2 곱하기 루트 7은 루트 몇이에요?
음,
루트 14잖아.
네.
맞아요?
네.
그럼 루트 2는 1.4고 루트 7은 대충 몇이에요? 4, 5, 6, 5, 6, 7이니까 2.6.
좀, 네.
맞아요?
네.
그럼 2.6 곱하기 1.4 하면 되죠?
네.
그럼 이 값 나오죠?
음,
근사치. 이거는 몇이라고요? 1.414.
네.
루트 7은 몇이라고요? 2.4567이니까 0.2 하니까 2.6, 그죠?
네.
그럼 이게 2.6 곱하기 1.4 하면 1.4 하면 그죠?
네.
루트 14의 값이 나온다고.
아, 14의 가.
루트 14의 값.
네.
루트 14의 값.
네.
이거 근사치 이거 곱해버리면.
네.
그럼 루트 14의 값도 대략 할 수 있죠.
네.
16이고 이게 9 차이, 0.9니까 0.1 차이고, 그럼 14면 15, 14죠? 그럼 3.8 대략.
네.
2.6에다 1.4 곱하면 한 3.8이나 3.7 근처 이렇게 근사치가 나온다고 바로.
네.
요것만 머릿속에 있으면.
네.
그 얘기를 왜 해주냐? 여기 루트 2가 있잖아. 루트 1이 1.4인데 2로 나눴어. 그럼 답이 바로 나온다고. 가게 값이, 대략의 값.
음,
이해돼?
네.
그러면 전체 값, R 값을 구하던 무슨 값을 구하던 루트 값이 나오면 아, 경계치가 뭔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지, 내 얘기는.
네.
그게 똑같이 여기 작용된다는 거지, 이렇게. 자, 이런 상황에서 요건 몇이죠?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죠. 2고. 이게 만약에 이게 몇이에요?
3.
3이면 이 3 안에 뭐라고요? 이거는 루트로 치면 루트 4고 이거는 뭐라고요? 루트 9고. 그 사이에 5, 6, 7, 8 이렇게 4개가 있다고.
네.
근데 이 간격까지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 이 루트 4는 정수 부분, 루트 3도 정수 부분이고 요 사이에 몇 개가 있나? 그러니까 이 루트 값, 무리수 값으로 구간을 나누죠. 이렇게. 뭐에서 이렇게 나눴어요? 로그에서도 이렇게 10, 10부터 9, 10부터 100, 100부터 900, 1000 이렇게 또 간격 나눴었죠.
네.
이런 것처럼 루트도 굉장히 많이 이 간격을 이용해서 이 개수도 이용해서 시험 문제를 낸다는 거지.
음,
그러면 소수값이나 정수값이라고 쳤을 때 제곱수만 구하면 되죠. 제곱수. 아니면 2수보다 2수가 하나 크는데 어쨌든 이게 루트로 들어가면 이게 제곱수라는 거죠. 루트 9가 되면. 그죠? 이거는 루트 뭐라고요? 이거 3이니까 루트 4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하나승 작업수 안에 있는 개수들이 나눠지면 이 개수들이 소수점으로 3점 몇몇몇, 3점 몇몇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네.
요걸 왜 써놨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네.
그랬을 때 여기 안에 있는 소수가 점점점점점점 뭘로 가? 무한소수로. 그럼 규칙성이 발생을 하겠죠.
네.
그럼 이걸 무한대로 보내면서 뭔가 그 극한의 개념을 집어넣어서 문제 낼 수도 있겠죠.
네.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문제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따질 때 이런 거랑 똑같죠. 예를 들어서 이 지수 법칙 할 때 2점 몇몇몇 하는 것에 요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의 의미는 요 이 부분은 자릿수라고 2의 10의 2승, 10의 3승 사이에 로그죠.
네.
여기 사이에 10.2, 10의 2.3승은 뭐냐고, 2.5승은 뭐냐고. 그러면 자릿수죠. 이게 2나 3은.
네.
100의 자리, 1000의 자리에서 여기에 2.5면 이건 100인데 이건 한 500쯤 되겠네.
음, 네.
이해돼요? 비례식으로 치면 되잖아. 이게 100이고 이게 1000인데 3은. 그 사이에 중간쯤 있잖아. 그럼 한 500쯤 되겠네.
네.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자릿수를 알 수 있다는 건 로그에서 나눠보면 몇 번, 두 번 나누면 100의 자리고 로그가 세 번 나누면 1000의 자리라는 거야. 10으로. 로그 밑이 10일 때, 상용 로그 있을 때.
음,
그런데 여기에 100이 아니라 요 소수 자리의 비례를 보고서 이게 100인지 900인지 500인지를 맞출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상용 로그?
네.
에?
네.
그런 것처럼 이것도 구간을 나누죠. 그 다음에 소수 자리가 있죠.
네. 네.
요것도 구간을 나누죠. 제곱수에서.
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라고요? 무한소수니까 소수 자리가 있겠죠.
네. 그렇죠.
2점 몇몇몇 하면서 계속 가는. 그래서 몇몇몇몇밖에 못 쓰죠.
네.
그래서 쓸 수 없으니까 루트 9에서 빼기 2 이렇게밖에 못 한다는 거죠.
이?
여기가 2점 몇몇 몇이니까
아, 네네. 네.
루트가 아니야. 여기 뭐 루트가 아니라 루트 뭐 루트 8이라면 루트 8 무한소수라면 루트 8에서 빼기 2 하면 된다는 거죠.
네.
왜 2점 몇몇이니까 요거 2만 빼주면 돼. 여기 무리수에서.
네.
루트 5면 루트 5 빼기 2 이렇게밖에 못 쓴다고 정확하게 쓰면.
음,
정수 부분 2점 몇몇이니까 이건 날리고 이 무한소수만 계속 두는 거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이거 두 개 다가 중학교에 나오는, 중고등학교에 나오는 규칙성, 구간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자, 이거를 또 활용해서 내는 게 세 번째로 구간을 되는 게 이런 거죠. 가우스 함수가 어떻게 돼요? 택시비처럼 딱딱딱딱 올라가죠. 이렇게 달리다가 여기 빵, 빵 하고 여기서 가격이 탈칵 올라가요. 이렇게 가. 또 탈칵 올라가요. 이해되세요?
네.
뭐 이 기본 요금을 하면 이렇게 놀리면 돼요. 기본 요금 이렇게 500원, 1000, 1000, 2000원에서 출발해서 티각, 티각 달려. 시간으로. 시간과 거리로 달리면 금액이 탈칵 올라가. 10초 가도 11초 가도 금액이 같아. 여기 5,000원이면 5,000원 쭉 있다가 갑자기 200원이 딱 또 올라가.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이건 뭐예요? 실제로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잘라가지고 금액을 여기서 보는 거죠.
네.
왜? 아니 5,321원 달릴 수가 없잖아.
그렇죠.
5,322원 달릴 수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금액이 100원 단위면 5,500원, 5,600원, 5,700원 이렇게 되는 것처럼 5,500원 더하기 플러스 알파 소수점으로 주르륵 되는 거.
네.
이거를 반영을 안 하고 이것만 표시를 하는 거 아니야. 가우스 함수가.
네.
이해됐어요? 네?
네.
그러면 구간을 이렇게 나눠서 단계를 하면 정수 부분만 표현하고 소수 부분은 표현하지 마라 하는 게 가우스 함수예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구간을 정하는 것에 따라서 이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을 또 나눌 수 있겠죠.
네.
같은 원리로 되어 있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이런 거는 항상 이게 넓이 되면 삼각형이나 사각형이나 무조건 다 직각이 있어요. 직각. 밑변 곱하기 높이든 원도 밑변 다 직각이 있고, 면적을 내려면 가로 세로가 있어야 되고 면적을 내려면 직각이 있어야 돼요. 그죠?
네.
그러니까 직각을 찾아놔요. 항상. 면적이 나오든지 이렇게 넓이가 나오면.
음,
그러면 삼각형인데 이게 밑변이구나. 직각 어딨지? 아, 여기 있구나. 높이. 아, 이게 뭐지? 높이가? 아, 이게 x값이구나. 이렇게 잡혀요.
음,
이해됐어요?
네.
넓이를 하면 뭐 찾으라고? 어디를 직각으로 잡아야 되는데 꼭 찾으라고.
네.
됐어요?
네.
그러면 다 한 건가요?
네.
자, 그러니까 뭐 어쨌든 풀다 보면 수학 시험 범위에 넘어가는 거 있을 수도 있는데, 그죠?
네.
미세하게 보면 안 넘어갈 수도 있는데 다른 방식으로 풀면 안 넘어가.
음,
<laughs> 그냥 다른 방식으로 풀면 안 넘어가는데 또 네 방식으로 풀다 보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또 다른 걸 알면 풀 수 있고 다른 방식으로도 풀 수 있고 이제 어쩔 수가 없죠.
네.
자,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